이것 참 이상하죠? 분명 같은 회사이고 납입기간 20년, 보장만기 90세, 심지어 암·뇌·심장 진단비 금액도 똑같은데요. 하나는 6만원대, 다른 하나는 12만원대입니다. 100명한테 물어봐도 당연히 6만원대 상품을 선택할 텐데 대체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이 케이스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보험료는 저렴하게, 보장은 크고 넓게 준비하길 원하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과 시간을 지켜드리는 강대훈 지점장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정보의 차이가 매달 나가는 수만 원의 보험료 차이를 만듭니다. 20년을 합치면 무려 1,000만 원이 넘는 돈이죠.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기 위해 보험료를 결정하는 핵심 세 가지를 아낌없이 알려드릴 텐데요. 수많은 특약들을 열심히 공부해도 결국 이 세 가지를 모르면 정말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바로 비추천 특약입니다. 상담을 받을 때 월 몇천 원, 몇만 원만 추가하면 각종 수술비나 입원비를 보장해 준다는 말에 이것저것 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 유튜브에서 최신 트렌드라며 많이 추천하는 특약이 있죠. 바로 새롭게 출시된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 하나면 항암, 방사선, 수술까지 전부 해결된다는 말에 혹해서 알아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특약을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암진단비와 암치료비를 동일하게 2천만 원씩 설정했을 때 암진단비 28,080원, 암주요치료비 41,140원, 비급여 암주요치료비 6,700원이 나왔습니다. 암진단비와 약 1.5배 차이, 비급여 암주요치료비와 6배 이상 차이가 발생했는데요. 이 정도 차이가 있으면 당연히 그만한 가치가 있어야겠죠. 보장 핵심 내용을 보면 암진단비 최초 1회 지급, 암주요치료비 암진단 후 10년 동안 연간 1회씩 보장, 비급여 암주요치료비도 암진단 후 10년 동안 보장하는 조건은 동일한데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전액 본인 부담, 비급여 항목으로 치료할 경우에 지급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지급 조건만 놓고 본다면 급여, 비급여 치료 상관없이 10년 동안 보장해주는 암 주요 치료비가 가장 좋은 건 사실인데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암을 진단받으면 건강보험의 산정특례 제도로 급여의 95%를 지원받습니다. 그럼 급여의 5%와 전액 본인 부담, 그리고 비급여 항목을 부담하게 되는데요. 결국 치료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건 이 두 가지 항목이기 때문에 개인에게 가장 큰 부담을 주는 비급여 치료비에 집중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보험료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암 주요 치료비는 암 진단비와 약 1.5배 차이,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와 6배 이상 차이가 발생했죠. 실손보험이나 건강보험으로 어느 정도 해결되는 급여 항목은 제외하고요. 6배 이상 저렴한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로 구성해서 고가의 비급여 치료를 대비하고 암 진단비를 추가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정리하자면 암 주요 치료비가 아닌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를 권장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암 수술비와 암 입원 일당은 어떨까요? 서울 아산병원 통계를 보시면 전체 암 환자 약 106만 명 중 입원은 약 5만 명대로 10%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는 약 31만 건, 암 수술은 약 14,000건이 진행되었습니다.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암 입원 환자는 적고 암 수술 건수도 많지 않다는 건데요. 이 통계만 봐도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다면 보험료는 어떨까요? 암 진단비 1,000만원 12,500원, 암 수술비 1,000만원 17,700원, 암 입원 일당 1일당 10만원 11,040원이 산출되었습니다. 암 수술비는 회당 지급하는 조건이지만 암 진단비보다 5,200원이 더 비싸고 서울 아산병원 통계를 봤을 때 진행 건수가 많지 않았죠. 암 입원 일당은 암 진단비보다 1,460원 저렴하지만 암 진단비처럼 진단만 받아도 1,000만원 지급하는 것 대비 100일을 입원해야 1,000만원을 지급하기 때문에 구성하면 좋은 특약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재진단암 특약은 어떨까요? 암 재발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1,000만원당 18,760원으로 최초 1회 지급하는 암 진단비보다 6,260원 비쌌고요. 지급 조건은 첫 번째 암을 진단받고 2년이 지난 후부터 보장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첫 번째 암 진단 후 2년 동안 있는 진단 이력들은 보장하지 않겠다는 의미인데요. 2년이라는 조건이 붙은 와중에 더 비싼 재진단암을 구성하는 것보다 2년 조건 없이 최초 1회 지급하는 암진단비 보장 금액을 좀 더 올리는 게 더 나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상품 유형 선택의 중요성인데요. 먼저 비갱신형과 갱신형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갱신형은 20년 동안만 동일한 금액을 납입하면 만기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유형이고, 갱신형은 20년마다 갱신되어 변동되는 보험료를 만기까지 납입해야 하는 유형이죠. 40세 남성 기준으로 동일하게 암 3천만원 설정 시 비갱신형 36,804원, 갱신형 12,564원이 산출됐는데요. 당장의 보험료만 본다면 갱신형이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갱신형은 동일한 금액을 20년만 납입하면 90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반면 갱신형의 경우 1차 갱신 약 423% 상승한 62,970원, 2차 갱신은 약 239%가 추가 상승하면서 약 21만원으로 오르게 된다는 회사 측 예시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점차 오르는 보험료를 100세까지 납입해야 하고 정작 보장을 받아야 하는 시점인 60세, 80세에는 높아진 보험료로 인해 유지가 어려울 수 있겠죠. 갱신형이 무조건 좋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메인 보험으로 설정하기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메인으로 장기 유지할 비갱신 암보험을 먼저 준비한 뒤 좀 더 고액으로 저렴하게 원할 경우 서브 보험으로 갱신형을 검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표준형과 해지연금금 미지급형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 차이점만 기억하시면 정말 쉬운데요. 가입 당시 20년 납입으로 설정했다면 보험 납입기간 중 해지환급금의 존재 유무만 확인하면 됩니다. 있다면 표준형, 없다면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인데요. 제가 동일한 회사, 동일한 상품과 동일한 보장금액으로 이 두 가지 유형만 다르게 설정해봤습니다. 이 유형의 차이로 발생하는 보험료 차액은 월 31,140원, 총 납입 기준으로는 약 747만원입니다. 이 차이 하나로 약 20-30%가 저렴해지는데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죠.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입니다. 물론 납입기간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없다는 리스크가 있지만 보험 이외에도 대출, 생활비, 교육비 등 지출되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납입할 수 있는 본인의 적정 보험료 선에 맞춰서 부담 없이 납입 가능한 정도로 준비한다면 동일한 보장을 좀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챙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가장 저렴한 상품을 찾는 방법입니다. 분명 동일한 회사, 납입기간, 만기, 그리고 암뇌심장 진단비 금액도 똑같이 설정했는데요. 하나는 6만원대, 다른 하나는 12만원대가 나왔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다면 당연히 6만원대 상품을 선택하겠죠. 이렇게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상품 선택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현재 개개인의 병원 이력에 따라 좀 더 저렴한 유형의 상품으로도 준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상품들이 출시되었는데요. 기존에는 5년 이내 병원 기록만 알렸다면 건강고지형은 6년, 7년, 8년, 10년까지 세분화시키면서 좀 더 오랜 기간을 알릴수록 보험료를 추가 할인해주는 상품입니다. 보험을 전문적으로 다루지 않는 가입자 입장에서는 어떤 상품으로 해야 될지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제안받은 설계안이 일반 상품인지 유병자 상품인지 꼭 물어보세요. 둘째, 유병자 상품을 제안받았다면 내가 가입하는 보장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건지 확인하세요. 셋째, 일반이든 유병자든 건강고지형으로도 심사 진행을 요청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꼭 동일한 조건으로 여러 보험회사를 비교해야만 합니다. 두 개의 비교표 모두 동일한 특약과 금액으로 설정한 40세 남성 기준인데요. 첫 번째 비교표는 일반 건강고지형, 두 번째 비교표는 유병자 3NO 유형입니다. 보시면 동일한 조건임에도 상품 선택에 따라 일반 건강고지형은 38,000원대, 유병자 3NO 유형은 76,000원대로 약 2배의 보험료 차이가 발생하고요. 같은 유형에서도 보험사에 따라 약 27,000원 차익이 발생합니다. 20년 납입 기준으로 계산한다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인데요. 꼭 비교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을 준비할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연령, 직업, 병력에 맞춰 여러 회사 비교를 원하신다면 댓글 혹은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실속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